35절 말씀해 보니까요, 아버지께서 아들을 사랑하사 만물을 다 그의 손에 주셨다라고 말씀하세요. 그분에게 하나님이 모든 걸 다 주셨어요. 그러니 예수 그리스도를 부르는 자들 구원받게 되는 줄 믿습니다. 예수 그리스도 안에 영생이 있어요. 말 그대로 새 생명을 얻게 됩니다. 오늘 그 사람이 누구든지 어떤 일을 했든지 과거에 어떤 삶을 살았든지 아무런 상관없이 바람처럼 불처럼 우리 가운데 임하시는 그 능력으로 우리의 마음의 빗장을 열었으면 좋겠습니다. 주님은 침투하지 않으세요. 중요한 건 내가 내 마음의 빗장을 다 열지 않아도 돼요. 조금만 열어도 빛 되신 그분이 우리 가운데 들어오셔서 우리의 어두움을 몰아내고 죄악을 몰아내고 우리로 하여금 구원받은 백성으로 살아가게 할 줄 믿습니다.